자, 오늘은 남자의향기 어깨 운동을, 어깨 삼각근 운동을 하는데, 뭐 일반적으로 웨이트 트레이닝 기구가 없는 장소, 집안에서도 할 수 있는 방법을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전면, 측면, 후면은 자, 상체 각도에 따라서 엘보 각도와 두 가지를 병행을 하면서 운동을 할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들이 얼마나 정확한 자세로 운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 오늘의 꿀팁은 이 라인 하나를 놓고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자, 수, 수직인 라인을 하나 놓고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어, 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일 킬로그램 정도, 일 킬로그램 정도 이 라인에서 발로 한, 한 발 뒤쪽에 어깨 넓이를 벌리신 상태로, 자, 이 상태에서 자, 한, 한 가지에 전면 열다섯 개, 측면 열다섯 개, 후면 열다섯 개 할 거예요. 자, 정면으로, 자, 골반을 허벅지 향해서 오픈을 시킨 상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눈 시선 처리를, 내가 올리는 덤벨이 붙는 것을 자연스럽게 가서 살며시 되는 것을 봐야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어깨 너비로 본 상태에서 똑같습니다. 허벅지에 놓은 상태에서 손날이 바깥으로 간 상태로, 자, 문을, 양쪽에 있는 문을 연다는 느낌으로, 자, 열다섯 개 실시. 하나. 자, 내려올 때는 무게를 느끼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상태에서 열다섯 개를 하고 난 다음에는 허리를 구십 도, 다리를 여기서 구부리고 허리를 구부리게 되면 허리가 말려요. 그렇기 때문에 다리를 똑바로 핀 상태에서 턱을 바닥에 대는 느낌으로 허리의 기립근을 똑바로 피신 상태에서 자, 열다섯 개를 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턱을 바닥에 대는 느낌. 다리는 펴졌죠? 자, 다리는 펴졌어요. 이 상태에서 이 라인을 맞춰서 이 라인을 맞춰서 그대로 아령이 손등이 그대로 따라가게. 자, 하나. 자, 오므릴 때는 여기까지 오는 게 아니에요. 내 허벅지를 넘어서면 안 돼. 왜? 자극이 펌핑이 안 오고 이때 풀어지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줘야죠. 후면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팁은, 자, 사이드를 하든 후면을 할 때도 이 손, 손목이 이 상태로 접어진 상태로 내 귀의 라인에 맞아야 돼요. 내 귀에. 다들 모르고, 자, 어깨가 등 쪽으로 가게 되면 승모근은 뭐 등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 구조상. 이 상태에서 내 손날이 귀에 맞추는 상태로 그대로 수평으로. 자, 이게 가장 중요한 팁이에요. 그러면 보시면, 자, 후면이 그거 한 번으로도 이렇게 딱 직각으로 서지요. 전면도 마찬가지. 전면도 이거 한 세트로 최하 오 세트. 그러면 한 번에 열다섯 개씩 전면 열다섯 개, 측면 열다섯 개, 후면 열다섯 개, 마흔다섯 개로 사 세트에서 오 세트 하게 되면은 뭐야, 이백이십오 개. 아니면 뭐 오 세트 하게 되면 오, 이십오. 어, 뭐야, 머리가 돌이네? 요 머리 대가리가 안 돌아가네? 어, 사, 서른, 사십오 개. 사십오 개 곱하기 오는 사, 오, 이십, 이백 개, 오, 이십오, 아홉, 사백이십오 개네. 아까 얘기했던 게 맞네.
자, 이제 한 세트 했습니다. 자, 오늘은 삼 세트만 보여드릴게요. 삼 세트. 똑같은 자세로 하는지 안 하는지. 그런 다음에 삼 세트를 이후에 얼마나 펌핑이 되는지를 보세요. 자, 다시 사 킬로그램로 합니다. 저는. 자, 작은 무게로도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큰 무게로 하시게 되면 어깨 다쳐요. 저기 삼각근. 하나, 살며시 될, 살며시, 넷, 다섯, 여섯, 원을 그리듯이 원을 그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자, side, side lateral raise 변형이죠. 이거는 체육관이 아닌 집에서 홈트레이닝 할 수 있는 원리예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손날에 방문을 양, 양쪽 방문을 열듯이 그대로 수평으로 어깨는 올라가면 안 돼요. 이게 사람 신체 구조상 올라간 상태에서는 안 올라가. 누구든지. 자, 어깨는 편안하게 놓은 상태에서 측면의 사이드 근육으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아까와 똑같이 쓴 상태에서 턱을 바닥에 내리고 무릎은 펴야 돼요. 자, 구부리게 되면 등이 굽어. 굽은 상태에선 어깨 후면이 먹질 않아요. 자, 턱을 들고 허리 길이끈을 똑바로 놓은 상태로 라인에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어깨 후면 보이시죠? 양쪽 어깨 후면.
항상 얘기했지만 심호흡을 천천히 해서 산소 공급이 많게끔, 그래서 회복이 빨라지게끔. 펌핑이 될 때는, 근육이 움직일 때는 혈액이 통, 저, 피가 통하질 않아요. 숨쉬기를 딱 하고 나면 그제서 피가 돌면서 원활하게 숨이 쉬어지는 거죠. 어떻게 보면 헬스는 유산소 운동은 아니고요, 무산소 운동. 힘을 쓸 때는 숨을 쉴 수가 없잖아요. 근데 다들 뭐 유산소 어떻게 호흡을 해야 됩니까? 실질적으로 운동을 할 때 무게를 들고 난 다음에 저 원위치로 왔을 때는 호흡이 돼도 힘을 쓰는 상태에서는 호흡이 안 돼요. 누구나. 그러면 횡격막 다쳐요. 그렇기 때문에 무산소 운동이라고 봐야죠. 결론적으로 호흡을 멈춘 상태에서 후. 자, 이제 삼 세트째 바로 삼 세트 들어갈게요. 자, 집에서들 한번 해보세요. 자, 원, 큰 파이프 원 안에 들어가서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원을 열다섯 번 그렸으면 문을 열다섯 번 열읍시다. 이제 양쪽 골목에 서서 방문을 열다섯 번 여시는 거예요. 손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턱을 바닥에 찍듯이 허리는 기립근 허리는 구십 도. 자, 손날은 손등은 귀에 맞춰서. 자, 허벅지까지 넘어오면 안 돼요. 아령이 원위치 됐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심호흡을 세 번 하고, 자, 전면 펌핑, 사이드, 후면, 후면 라인을 보시면 자, 펌핑이 많이 됐죠. 양옆에 똑같이 이렇게 항상 체육관을 못 간다든가 시간이 없을 때는 단 이거 오 분, 십 분, 십 분 정도 시간을 할애해도 어깨 삼각근은 얼마든지 펌핑을 시킬 수가 있어요. 누구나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 노력하는, 노력하는 사람한테는 못 따라가는 거예요. 내가 좀 힘이 있다고 과시할 필요도 없는 거고, 조용히 혼자서 개인 나와의 고독한 싸움이죠. 하고 투철하게 하셔야 되고, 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환갑비대에 넘어서까지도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남자의 향기는 오늘도 달립니다.